자, 오늘은 교과서 78페이지 교통통신 발달과 정보화에 따른 문제점과 해결 방안에 대해서 할게요. 자, 어떠한 문제점, 어떠한 해결 방안이 있는지. 자, 우선은 생활 공간이 확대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송산 지역에도요, 서울까지 일일 생활권이 되죠. 충분히. 1002번 버스를 타도 되고요. 남양에서는 뭐 1008번 버스를 타도 되고요. 그죠? 생활 공간이 확대가 됨으로써 생활이 더욱 편리해졌죠. 한 번에 갈 수 있으니까. 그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지역 격차 발생, 생태 환경 파괴 등의 문제가 나타났대요. 편리해진 반면에 예를 들자면 지역 격차 더 뭐 남양에서는 버스가 이렇게 두 대 있는데 송산에서는 1008번은 탈 수가 없는 거죠. 사당을 가려면, 서울을 가려면은. 그래서 그러한 격차가 발생을 하는 거고요. 생태 환경, 굳이 다니지 않아도 되는 버스가 다님으로써 공해가 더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자, 볼게요. 과거 예시를 보자. 자, 과거의 부여는 강경과 함께 금강수운의 중심으로 자리하여서 번화가를 이루면서 지역 경제의 중심지 역할을 하였대요. 그러나 도로와 철도 등 육상교통의 발달로 교통체계가 변화하면서 지역의 중심 기능이 천안, 대전 등지로 이전하였고 지역 경제가 침체되었대요. 그래서 문화의 특화 사업을 추진하기로 하였다라고 하는데, 자, 부여의 지역 경제는 어떻게 변화하였는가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과거에는 더 발달했었는데 수운, 배가 드나드는 곳이었단 말이지. 그런데 이제 부여라고 하면 이제 군이라는 명칭을 갖고 있죠. 지역 경제가 쇠퇴하였을 것이다. 자, 그래서 접근성이 향상된 경제 활동이 활성화되지만 교통 조건이 불리해진 지역은 잠재력이 약화되어서 경제 활동이 위축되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지역의 격차가 발생하게 된다라는 거. 같은 화성일지라도요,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여기 화성일지라고 하더라도요, 동탄이라는 지역과 그 다음에 여기 남양, 송산이라는 지역과의 격차가 엄청나게 크죠. 그 이유가 뭘까요? 동탄이라는 지역이 더 지역 경제가 활성화된 게 뭐 때문인가요? SRT라는 교통수단 때문인 거죠. 그래서 새로운 교통 기반 시설을 구축하거나 상대적으로 경제가 위축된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한 지방 중추 도시권 육성 사업 등의 제도적인 방안이 필요하대요. 자, 여기서 말하는 기반 시설 혹시 들어본 사람 있을까요? 기반 시설이라는 것은요, 나라의 세금으로 만들어지는, 지어지는 시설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자면 뭐가 있을까요? 나라의 세금으로 짓는 것들. 관공서. 우리 화성, 여기 있는 화성시청 같은 경우도, 그 다음에 송산면사무소도 다 기반시설이에요. 그 다음에 도로, 그 다음에 신호등. 자, 이런 것들이 다 기반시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그래서 경제가 발달하고 지역이 활성화된 지역과 경제가 활성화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기반시설이 많고 다양하겠죠. 자, 그 다음에 지방의 중추, 이 추가요, 척추할 때 그 추예요. 중심 역할을 하는 도시권의 육성사업이라고 하는데, 화성의 서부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시청을 여기에 갖다 놨죠. 왜냐하면 동탄에 너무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방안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생태환경 파괴 또 사례가 있대요. 자, 다음 페이지. 고속도로 건설, 뭐 기차역 이런 것들 만들면서, 혹은 좌초된 선박에서 나오는 뭐 기름띠 이런 것들, 산림이 훼손되고요. 그 다음에 서식지가 파괴되기도 한대요. 그래서 환경도 오염되고요. 외래생물종의 전파로 생태계가 교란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회도로나 뭐 생태 통로를 만들기도 한대요. 자, 생태 통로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아마 본 적 있을 거예요. 생태 통로가 지나가다가 분명히 본 적이 있을 것이야. 자, 요런 것들 한번 보세요. 그래서 이 위로 나무가 있는 곳으로 사람들이 지나가는, 아니, 동물들이 <laughs> 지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중에서 보면 이런 거예요. 터널 위에. 그 어디지? 비봉, 수원에서 남양 들어오는 고속화 도로 위에 보면은 이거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관심이 없어서 그렇지 충분히 지나가면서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정보화로 새롭게 등장한 사회 문제 해결 방안이 무엇이냐? 사생활 침해, 이거 엄청나게 문제되는 거죠. 자, 이렇게 CCTV 설치하는 것도요. 되게 이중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설치가 되었지만은 불특정을 촬영하고 감시하기 때문에 사생활 침해가 되기도 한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본문 내용 보시면은 뭐 개인의 소득, 신용, 그다음에 뭐 의료 정보, 신체, 사생활 침해가 너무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정보통신보호법, 개인정보보호법 이런 것들을 보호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2차 피해를 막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온라인 개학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녹화해서 동영상 올리고 혹은 줌으로 수업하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른 학교의 친구들이나 외부로 유출을 시켰을 경우에 분명 여러분들도 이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를 꼭 명심해 두시고 수업은 수업일 뿐 이것을 악용하는 것은 절대 금지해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페이지 사이버 범죄. 익명성을 이용하여서 자, 엄청난 사이버 범죄 가장 대표적인 게 이거죠. 명예훼손, 모욕, 뭐 카톡에서 비난하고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남을 속여서 인터넷 사기, 그다음에 뭐 해킹, 사이버 금융 범죄, 그다음에 사이버 저작권 이런 것들. 여러분들 보이스피싱, 그죠? 이런 것들 얘기하는 보이스피싱 같은 거. 혹시 전화 받아본 적 있어요? 선생님은 받아본 적이 있는데 선생님이 한 번은 처음에는 되게 놀랬어. 근데 나중에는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전화해 볼게요. 전화번호 알려주세요. 그랬더니 막 욕을 하고 끊더라고. 그래서 이런 것들 법률을 보강해야 하고 그다음에 올바른, 근데 그거 이전에 올바른 뭐야, 정보 문화를 확립해야 되죠. 절대 인터넷상에서 비방하거나 타인을 욕하는 행위는 안 됩니다. 자, 정보 격차래요. 정보 격차가 심화되기도 한데 경제적인 능력이 부족하거나 신체적으로 불편하거나 그다음에 이런 경우에 사회적 경제적 격차를 심화하는 요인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집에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수업하는 거를 핸드폰으로, 집에 컴퓨터가 없어서 핸드폰으로 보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혹은 저는 핸드폰이 없어서 저는 TV로, 아니, 컴퓨터로만 저는 보고 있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혹은 선생님 저는 핸드폰이 볼 수 없는 핸드폰이에요. 그래서 뭐 그런 불편함을 겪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분명. 자, 그래서 이런 것들 격차가 발생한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어려운 거는 아니에요. 그죠? 어려운 건 아닌데. 자, 그래서 오늘의 스스로 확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오늘의 과제입니다. 자, 과제 1번, 2번 해서 답을 과제방에 올려주시면